안녕,
안녕.
안녕.
엉뚱남매입니다.
엉뚱남매입니다.
자, 오늘은요, 저희가 슬라임을 이렇게 만질 건데, 어, 슬라임 저거 많이 만져요.
안녕.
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이유는 일단 저희가 아이슬라임 느낌은 아니고 저희가 만든 건데, 이거를 조금 닫아놓고 제가 이거
섞어놓을까요?
안 돼요. 이게 클레이랑 섞어서 그런지 약간 랩이 잘 되면서도 찢어져요. 아주 조금. 그리고 투명하지 않고 약간 좀 불투명해요. 얘는 액점 같은 액계인가 슬라임인가? 좀 점토가 들어갔으니까 액점 같기도 한데
여기 잘라봐요.
잘라보겠습니다.
안 잘려, 잘.
잘 안 잘라요.
네.
이게 약간 찐득찐득해가지고 찐득찐득해가지고 잘 안 잘리는 것 같아요.
저 이거 만질게요.
똥 색깔이에요. 안 돼요.
한 번만 콕 해볼래요.
완전 이게 투명색 아이 슬라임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에다 조금 물 넣고, 그리고 이게 제가 빨간색을 넣었어요. 근데 빨간색 진짜 예쁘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좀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으면 보라색이잖아요. 그래서 보라색이 되려고 넣었는데 이렇게 똥 색깔이 돼버렸네요. 남은 클레이는 없어요. 검정색밖에.
좀
어제 이거를 다 투자하고 이거 하얀색, 노란색 다 빼가지고 이런 색을 만들었는데 저는 똥 색깔도 나쁘지 않아요. 여러분, 만약에 뭐 음식 먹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끌 것 같은데 입맛 떨어져서.
하긴 그러네.
자, 똥.
아, 똥이 너무.
괜찮아요.
Oh my god.
똥을 만지고 있어.
잠깐만요.
끝끝끝끝.
이게 조각 붙으면 없는데 조금 이렇게 만질 때 달라붙는 기분은 있어요. 달라붙는 느낌. 한번 꺼내면 중독성 있어가지고 못 넣겠어요.
그럼 영, 영상은 어떻게 꺼?
이렇게 끄면 되죠.
약간 이렇게 꾹꾹이를 할 때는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좀 손톱에 들어간 느낌이 있는데 아주 조금 이 정도 들어가요. 음.
똥소리 나.
저희가 슬라임 이걸 합해서 이걸 합해서 한 개의 슬라임이 더 남았어요. 어, 계속 만지면 팔 아픈 기분이 있는데 조금만 이렇게 힘없이 이렇게 늘려도 잘 늘어나요. 찐덕찐덕 꾸덕꾸덕해요. 자, 이제 통에다 넣고
못 놀겠다며.
이번엔 이 슬라임. 이 슬라임 완전 색깔 이상해 보이죠? 꺼내면 괜찮습니다.
네, 되게 느낌도 좋고 향도 좋아요.
네, 맞아요.
색깔이 뭔가 핑크색 그 정도 같아요.
어, 얘 느낌이 이렇게 좋았나?
어디?
어디요?
이거 저거 만든 거거든요, 두 개 다. 이거 느낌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. 약간 좀 퐁당하면서
아, 저, 저번에 그 사이다 그거 만들기 싶어요.
탱탱해? 약간 좀 탱탱하면서 쫄깃쫄깃하면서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아요.
어휴,
이것도 갈색으로 하면 똥소리가 뿌지직뿌지직 나면서.
여기에다 검정색 깔면 진짜 느낌 이상할 것 같아요.
이게 똥소리가 더 우렁차.
지금 얘는 기포가 진짜 빨리 빠져가지고 벌써 투명색으로 빨리 돼요. 얘는 불투명하지 않고 조금 투명한데 이게 제가 키트를 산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에 스노우 파우더가 들었었는데 제가 이게 원래 샤베트 슬라임 만드는 건데 샤베트 슬라임은 아닌데 약간 좀 스노우 파우더가 보이긴 하시죠? 너무 좋아요.
똥소리.
뿌직뿌직.
아, 부지부지 할 때
똥소리.
여기 바풍이 있다.
느낌 너무 좋아. 너무 좋습니다.
여기에다가 다 이거
죄송합니다.
여기에다가 이거 담아갖고서 똥을 부지직 부지직 하면은
누나 얘 가- 바풍으로 얘 가둬봐.
네, 가두랍니다. 이거 원래 이렇게 손 놔가지고 노는 건데.
가둬봐요.
음, 과연.
가둘 수 가둘 가둘 수 있을까요? 기대가 가.
오!
가뒀습니다.
가졌습니다.
쓰러졌습니다.
이번엔 이거 가둬봐. <laughs>
자, 그러면 저희가 오늘은 어, 슬라임을 많이 소개를 했는데요. 다음에 슬라임 사서 다시 또 만질 기회가 있다면 네.
음, 다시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.
네, 그러면 구독과
구독, 좋아요,
안녕하세요.
알림,
알림 버튼.
알림 끄는
알림은 센스쟁이. 그러면 안녕.
안녕.